사람들이 가장 많은 거래를 하는 그 아침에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그런 신호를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신호니까 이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오전 골든크로스 이렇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타임 이상 아홉 시 and 타임 이하 열한 시 삼십 분 영 초 그리고 and 상향 돌파 종가 종가 이십 이렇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골든크로스는 이제 이십일선 단기 이평선이 치고 올라오면은 뜨게 되는데 수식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가 나오고 작업 저장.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표 추가가 아니라 이번엔 신호 검색을 저희가 만들었죠. 그래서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까는 강세 약세 적용을 했었고 지금은 신호 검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전 골든크로스가 나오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그 시간대가 이 아침 저희가 세팅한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에 나오는 것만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는 겁니다.